자, 이제 다시 시작합니다. 아, 육 강의 그 전반부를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만 몇 군데 개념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는 책을 읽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전제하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그게 뭐냐면 믿음은 살아있는 실체. 우리 인간은 살아있잖아요. 어떤 실체? 지정의를 가진 어, 총체적인 경험을 하는 실체. 우리는 머리 따로 가슴 따로 팔다리 따로가 아니고 통틀어서 총체적인 경험을 하는 그 어, 인격체의 경험이다. 살아있는 총체적인 경험을 하는 인격체. 이게 인간인데 그 총체적인 경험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따로 떼어놓을 수가 없고, 그리고 그 믿음은 축약된 표현으로, 은유적인 축약으로 표현된다. 은유로, 상징과 신화나 이런 것으로 표현된다는 거죠. 우리가 총체적인 인간으로서 총체적으로 경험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은 인간의 언어, 은유를 통해서, 메타포를 통해서 또는 상징을 통해서, symbolic expression을 통해서 표현되어지는 거다. 이게 전제하는 것은 뭐냐면 인간을 지정의 중에 어느 하나, 신앙은 감정의 문제, 열정의 문제, 뜨겁게 믿어야 된다든지, 신앙은 어, 머리로 따져서 합리적이지 않으면 안 받아들인다든지 뭐 이렇게 나뉠 수 있는 이 세 가지가 같이 가야 된다는 것 전제하고, 어, 두 번째는 우리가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은유적인 축약된 표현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함축된. 그러니까 이거를 어, 문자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을 지금 가장 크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에, 그런 의미에서 보면 믿음에는 어, dynamics, 어떤 역동적인 관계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 사로잡아 주시는 궁극적인 실제와 사로잡히는 인간의 어떤 역동적인 관계가 제일 먼저 있죠. 그 다음에 내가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사실은 완전한 합일이 되지 않고 분리가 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는 언제나 긴장이 있습니다. 참여해서 연합을 이루고 하나가 돼야 되는 participation into, 그분에게 내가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를 이루는 연합이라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개체성이 살아남아서 또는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분리가 끊임없이 반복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완전한 것을 이룬 성인들의 고백에 봐서도 아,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멉니다. 이런 고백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리도 하나의 실제고 참여도 실제인데 이 긴장이 있다는 거죠. 이 긴장을 어떻게 극복할 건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존재의 용기에서 봤잖아요. 존재한다는 것은 존재한다는 것은 비존재라는 그 위험을 늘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하다. 왜? 존재가 있는데 나는 늘 비존재의 위협이 있기 때문에 늘 불안을 느끼는 거죠. 내면에서는. 근데 이 불안을 극복하는 거는 사실은 용기라는 거예요. 근데 그 용기의 원천은 누구냐? 궁극적인 실제로부터 오는 거죠. 똑같은 도식입니다. 믿음은 어디서 오느냐? 궁극적인 실체로부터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을 갖는 나는 궁극적인 실제를 궁극적인 관심으로 가지고 연합해서 일치를 이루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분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불안을 극복하는 건 용기예요. 이 도식이 지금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 없이는 믿음이 존재할 수 없는데 중요한 것은 사로잡힘을 은유적인 믿음의 삶을 표현하는 은유적인 표현으로 봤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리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의심을 유발시키기도 하지만 확신을 유발시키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건 좋은 통찰인 것 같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참여해서 용기를 가지고 참여해서 확신을 갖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제대로 됐나 자기 회의를 통해서 또 의심 생기는 거예요. 이 둘의 긴장이 늘 있어야 된다는. 그래서 믿음과 의심 사이의 갈등이 초월되면 그때 잠시 또는 평안이 주어지는데 성인들 속에서조차도 평안이 늘 유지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고통과 갈등이 있었던 거죠. 물론 아빌라의 테레사는 극심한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내면의 평안은 유지됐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데 틸리히는 그 내면만이 아니라 총체라고 봤기 때문에 그 내면에서도 역시 긴장이 있지 않느냐. 근데 이거는 신비주의자들하고 많이 디베이트의 대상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문제는 뭐냐면 너무나 확실한 믿음에 거하는 사람들, 자기는 일 점 일 획도 흔들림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틸리히가 봤을 때는 광신주의자가 아니면 형식주의자들의 의심을 억압한 상태지 의심을 의심으로 수용하고 자기 한계를 받아들이는 그런 겸비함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봤을 때는 의심은 억눌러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용기에 의해서 극복되어진다. 그래서 한편으로 의심은 인간의 자기 한계에 대한 표현이고 그걸 받아들이는 거죠. 아, 나는 한계가 있구나. 이걸 표현한 것이고 이 한계를 받아들이는 게 사실은 의심이라는 거예요. 나는 어, 다 이뤘다미 아직 아니라는 거죠. 달려갈 뿐인 거죠.
그래서 어, 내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궁극적인 관심의 대상이 그분만을 확신하는 거지 나를 확신하는 건 아니에요. 좋은 표현이죠. 내 믿음이 있다 해서 내가, 내가 나를 확신하는 건 아니에요. 궁극적인 실제를 확신하는 건데 how? 그가 나를 사로잡아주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한계를 늘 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의심이라는 요소는 사라질 수도 없고 사라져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의심을 억압하는 사람들 중에 나타나는 믿음의 양태가 있는데 그게 인습적인 믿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믿음이라고 말은 하지만 죽은 잔재고 거기에는 긴장도 의심도 용기도 없는 인습적인 태도로는 믿음을 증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긴장, 의심, 용기 다 필요 없고 그게 이제 유대인들의 그 예수님이 욕했던 바리새인들, 그 사람들이 아마 그랬죠. 자기들은 손 씻고 뭐 규례를 지키면 다 했다는데 열매가 없는 삶이었잖아요. 그래서 삶의 의미에 관한 질문을 던질 수 있다면 믿음은 믿음이 삶으로 다시 되살아날 수 있지만 내가 왜 사는지, 도대체 산다는 게 어떤 가치를 지고 있는지 그거를 모르고 그냥 되풀이하고 있는 것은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믿음은 뭐냐면 자신에 대한 의심이 있어야 되고 자신 안으로 뛰어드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그 용기는 끝까지 어떤 위험한 요소, 아직 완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모두 포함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 의심은 여전히 위험하고 어, 용기도 여전히 위험한 이유는 뭐냐? 우리는 아직 하나님의 시야를, vision of God을 갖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거룩한 근원과 완전한 재결합을 통해서만 모든 거리와 간격이 극복되어지는데 극복되어지기 전까지는, 완전한 재결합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불확실성, 의심 이런 요소가 있고 그것을 극복하는 용기라는 것도 필요하고 아무리 용기를 가져도 여전히 완전치 못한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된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믿는 게 왜 이렇게 복잡하냐. 근데 인생은 한 번밖에 없잖아요. 아무거나 믿고 망가질 수는 없는 거죠. 억누르면서 자기 믿음이 좋다고 착각할 수도 있잖아요. 엉뚱한 것을 믿으면서 자기는 진짜 믿는다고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그런 위험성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굉장히 어, 복잡한 이런 하나하나 따지는 그런 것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무한한 것은 유한한 것을 자기 안으로 인도하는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유한한 인간을 당신 안으로 인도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유한한 인간이 내가 소멸되지는 않는다. 그러면 도대체 궁극적인 실제는 하나님은 뭐냐 했을 때 모든 것의 근원이고 인격적인 삶을 통합하는 중심이다. 지정의가 지 맘대로 나가고 분산되거나 엉뚱한 걸 추구할 수 있는데 딱 중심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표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시적인 관심들을, 궁극적인 관심이 아닌 것들은, 그 모든 것들은 그에게 궁극적인 실제에 통합돼야 되고, 모든 관심들에게 참다운 깊이 그리고 방향을 설정해서 하나로 integrity, 통합되게 한다는 거예요. 단어가 어려워서 그렇지 마음을 다하고 내 마음이 막 흩어질 수 있잖아요. 뜻이 여러 군데로 흩어지고 엉뚱한 거 붙을 수 있잖아요. 내 목숨을 어떤 사람들은 단 하루를 살아도 뭐 난 내 맘대로 하고 싶다. 자기 목숨을 엉뚱한 데 거는 사람들 있잖아요. 힘을 엉뚱한 데 여러 군데 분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데 진짜 추구해야 될 참다운 깊이, 심연이 어딘지, 그 모든 것들을 통합해서 하나로 초점을 맞춰야 되는 중심이 뭔지, 그 중심이 바로 하나님이다. 그 얘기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하고 뭐가 달라요? 똑같은 얘기인데 이 사람은 현대인의 언어로 모든 관심의 깊이와 방향과 통합을 제공하는 이게 궁극적인 실제 하나님이다. 그래서 총체적인 인격에도 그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시고 중심이 빼앗긴 인간은 참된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열이죠. 자기 기만이고 자기 파멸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사람들은 그 중심을 못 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마음을 딴 데 빼앗기고 살아가는 거죠. 마음을 딴 데 빼앗기고 살아가는 게 사실은 정신질환이거든요. 그리고 자기는 스트레스 받았대요. 거기다가 포커스를 안 한 상태에서. 그래서 중심이 없는 인간, 궁극적인 관심 또는 믿음이 없는 인간은 참된 인간이 아니다. 이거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보일 수 있는 어, 폴 틸리히가 어떤 철학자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나 어, 어떤 그 단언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거기에 설명은 들어갑니다. 인간은 하나의 통합체이므로 궁극적 대상을 향한 총체적인 인간의 중심이, 그 중심된 움직임이 없으면 인간이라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짐승의 자리로 떨어지는 거예요. 궁극적인 대상에 대한 총체적인 인격의 어, 움직임인데 중심이 잡힌 움직임이죠. 그분에게 포커스가. 근데 바울의 얘기대로면 나는 표대를 향해 달려가노라, 날마다 죽노라. 똑같은 얘기를 현대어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어, 인간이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영적으로 통합된 거예요. 통합을 이루어야만 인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사람들 중에는 예술적 창조성이나 과학적인 지식이나 윤리적인 구조나 정치 조직 모두 나름대로의 궁극적 관심을 갖고 있고 궁극적 관심을 표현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게 궁극적인 실제냐? 자기가 봐서는 음, 음, 아니라는 거를 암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열정과 창조적 사랑을 부어주고 그것들의 깊이 안에서 의미 있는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목적으로 통합시키고 살아가지요. 그리고 거기에 인생을 다 소진하게 하지요. 예술적인 창조의 혼을 다 하는데 위대한 예술가들이 말년에 가서 어, 자기 인격적인 통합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안에 머무는 거예요. 자기 초월이 없기 때문에. 자기 회의와 자기 비판이 없기 때문에 진짜 궁극적인 실제는 못 간 거예요. 그냥 아름다움을 궁극적인 실제라고 가상하고 예술혼을 궁극적인 실제라고 했어요. 근데 그 예술혼이 자기를 사로잡아 주거나 통합된 가치를 주거나 삶의 방향을 주거나 통합된 궁극적인 실제에 그 궁극적인 실제가 갖고 있는 인격, 성품, 인품을 그것을 추구한 사람에게 줬느냐, 그게 문제예요. 제가 언젠가 설교 시간에 잠깐 얘기했지만 돈을 궁극적인 실제로 삼고 살아갈 수 있어요. 궁극적인 목표로. 근데 돈의 속성이 뭐냐 했을 때 돈을 다 이룬 사람들 최고의 부자가 됐어요. 근데 돈의 속성은 뭐냐면 경쟁이거든요. 관용이 아니고 경쟁이거든요. 희생과 양보가 아니고 어떤 면에서는 독점이거든요. 더 많이 이윤을 남기고 더 많이 쌓아서 더 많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많은 자선 사업을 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돈 많은 사람, 워렌 버핏이나 뭐 빌 게이츠나 많이 하죠. 그러나 그분들이 난 모르겠어요. 궁극적인 실제를 돈으로 삼았는지 하나님을 삼았는지 모르는데 만에 하나 돈을 궁극적인 실제로 삼았다면 돈의 속성을 닮은 인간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궁극적인 실제를 하나님으로 삼았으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들의 성품이 되는 거예요.
왜? 그분이 방향성을 주고 의미를 주고 우리를 통합하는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으면 자기 희생이 나올 수밖에 없죠. 아가페적인. 어떤 궁극적인 실제를 자기의 표대로 삼고 추구하고 살아가느냐가 마침내 자기가 생각한 궁극적인 실제의 성품을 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궁극적인 실제로 삼으면 말년에 가서 양보나 자기 희생이나 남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거나 이거는 불가능해요. 돈에는 그런 속성이 없어요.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했는데 국가는 우리에게 그런 품성을 주진 않아요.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까 애국자들이 참 훌륭하게 살고 정말 좋아요. 그러나 자기의 인품은 자기가 닦아야 되는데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것은 자기의 인품을 닦아줄 수가 없어요. 자기 초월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지금 신앙의 중요성을 얘기할 때 이 사람은 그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에는 주관적인 요소와 객관적인 요소가 있는데 주관적인 요소는 한없이 우리를 개방해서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마음이 열렸는가, 인간이 궁극적인 관심에 대해서 얼마나 개방하고 얼마나 열정적인가가 믿음의 한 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객관적인 축은 뭐냐면 얼마나 맹신을 극복해냈느냐, 무한한 의미와 깊이와 통합을 그 궁극적인 실제가 실제로 주느냐 이게. 뭘 통해서? 신화와 상징을 통해서. 그러니까 믿음은 주관적인 것은 내 입장에서는 강이에요. 그리고 패션이에요. 얼마나 열망하고 얼마나 열어놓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열어놓고 다가오기를 내가 열어놓고 있느냐? 이게 믿음의 한 어, 주관적인 요소라면 객관적인 요소는 뭐냐면 실제로 궁극적인 실제가 그걸 주느냐 이게요. 뭐를? 무한한 깊이, 무한한 통합, 나의 흩어졌던 관심과 마음과 뜻을 하나로 통합을 실제로 그분이 중심을 제공해서 하느냐 이게요. 안 그렇다면 우리는 협소하고 붕괴되고 병폐하고 분열되고 끝까지 지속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무질서에 빠져서 폭발하고 천박한 인간으로 끝나고 공허와 의심과 좌절에 끝날 거라는 거예요. 이거 마치 무슨 심판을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는 그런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 그 결과가 뭔지 아느냐 했을 때 무질서, 폭발, 천박, 공허, 의심, 좌절.
그러니까 굉장히 논리적으로 따져가지고 쫙 개방해서 관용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가 믿는 그 궁극적인 실제가 객관적으로 그런 것을 주지 못하면, 통합과 깊이를 주지 못한다면 네 인생은 어떻게 끝난다? 무질서에 끝나고 폭발하고 천박하고 공허로 차고 의심으로 좌절하고 말 거다. 왜? 지속되지 않으니까. 분열되고 말 거니까. 협소하고 그 안에 갇히고 마니까. 근데 이 위험은 어, 문자주의나 아니면 광신이나 또는 그 자기가 그것을 억압하고 살았던 자기 확신주의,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런 결과가 동일하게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인 실제가 아닌 것을 궁극적인 실제로 믿고 살아간 자의 결과는 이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말은 굉장히 나이스하고 한데 그 아, 단어 하나하나가 갖고 있는 그 의미의 비중을 생각한다면 어, 이거 굉장히 심한 얘기를 하고 있죠. 이거를 강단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왜 그러냐? 객관적인 요소하고 이제 주관적인 요소가 있잖아요. 이 둘이 분리가 돼서는 안 되고 합쳐져야 되는데, 통합되어야 되는데, 믿음에서 이 두 요소가 통합되어지는 믿음의 또 하나의 속성이 있는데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게 바울의 도식이고 기독교인들은 서로 사랑하라 이것을 받아들였는데 이 사람은 믿음의 역동성에서 이 둘을 통합하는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오직 어떤 것, 궁극적인 실제에 대해서 궁극적인 관심을 가지는 상태인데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시각으로는 볼 수 없잖아요. 여전히 분리가 돼 있고 우리는 한계와 제한이 있잖아요. 근데 이 분리된 것을 재결합시켜주는 거예요. 그 원동력이 사랑이라는 거죠. 근데 믿음 안에 그 사랑이라는 원동력이 안에 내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내가 진짜 궁극적인 관심을 가지면 그 궁극적인 관심과 사랑의 갈망, 하나를 이루고자 하는 갈망은 사실은 동일한 것의 다른 표현이라는 거죠. 내가 진짜 궁극적인 실제에 궁극적인 관심을 가지면 그 궁극적인 실제와 하나를 이루고자 하는 갈망이 생기고 그게 아가페적인 사랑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아가페적인 사랑에는 정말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그 열정, 에로스적인 것이 내포되어 있다는 거예요. 재미있는 표현이죠. 믿음 안에 사랑이 담겨 있고 그 사랑은 에로스와 아가페가 같이 간다. 그래서 하나님은 궁극적인 관심의 대상이며 나의 무조건적인 사랑의 대상이다.
철학의 언어로 표현을 했지만, 일반 언어로 표현했지만 이것이 성경의 언어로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온통 내 관심이, 표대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은 조건이 없어요. 왜? 조건 없이 내게 사랑을 주니까. 그리고 그 사랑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데 하나님에 대한 경외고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래요. 그래서 마치 본래의 자기의 모태와의 재결합을 갈망하는 그런 모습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에 대한 definition이 특이하죠. 본래 자기의 모태에 대해서 하나가 다시 되고 싶어하는 갈망이 있다는 거죠. 이 사랑과 행위는 궁극적인 관심 자체의 요소들로 간주된다. 그런데 의식적인 율법 체계나 마술적인 성례주의나 교리적인 법치주의는 종교를 윤리화시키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 갈망을, 그 원모태로 다시 재결합하고 싶은 그 갈증을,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내 관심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이것을 윤리화시키고 말았다는 거죠. 아까 총체적이라 그랬잖아요. 패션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어, 궁극적인 관심으로서의 믿음은 사랑을 포함할 뿐 아니라 분리된 것들을 재결합하고 싶은 갈망과 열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자신의 궁극적인 관심의 내용과 연합하기를 갈망하는데 그게 진짜 궁극적인 실제냐 아니냐, 거기서 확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뭐냐? 감정으로 축소되는 게 아닌데 사랑이란 자신을 넘어 다른 것들과 연합하고 분리된 근원과 재결합하고자 하는 그 힘, 원동력이라서 에로스는, 에로스 없는 아가페는 윤리적인 법칙의 순종에 불과하고 아가페 없는 에로스는 무질서한 욕망에 불과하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육 장이 결론을 얘기하는데 결론을 철학의 언어로 써서 설명하고 있을 뿐이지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이미 진노가 임했다 하는 요한복음 삼 장의 얘기를 생각나게 하는 부분이고, 저를 영접하는 자는 이미 영생을 누린다 하는 얘기를 굉장히 깊이 숙고해 가지고 풀어놓은 것에 지나지 않지 않나, 이런 어떤 좀 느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정 지금 첫 시간과 둘째 시간을 하면 지금 폴 틸리히의 전반적인 내용과 육 장의 전반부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제가 요점만 정리한 것으로 볼 수가 있어요. 혹시 질문이 없으면 어, 요거는 이제 그 강의 내용을 함축한 것으로 일 강, 이 강을 듣고요. 잠깐 쉬었다가 어, 책을 보면서 요점 요점을 다시 설명하고 어, 풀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그리고 나서 어, 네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어, 전부 줌으로 들어서 서로 대화하면서 어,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서로 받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아, 나는 믿음을 이렇게 생각했는데 틸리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틸리한테서 나는 이런 걸 배운 것 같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자유롭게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잠깐 여러분들 브레이크하고 다시 만나면 되겠습니다.